이런 나가는 수는 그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아마추어는 절대 이런 거 나가면 안 된다. 예, 이거 나가는 거는 아마추어는 할 일이 아니다. 이거는 이렇게 막아주면 끊어서 좋지만 아무도 안 막거든요. 늘거든요. 그러면 지금처럼 늘었을 때에는 흑이 기세로라도 실전처럼 두는 것도 뭐 일리가 있습니다만, 아, 기세로도 우리는 아마추어니까 그냥 계속 뚫어야죠. 그래서 보면 바둑을 단순화시키는 의미도 있고, 바둑이 일관성이라는 측면에서도 프로처럼 복잡하게 이쪽과 저렇게 이렇게 막 하는 그런 복잡한 수읽기 우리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아마추어라면 뚫는 김에 계속 뚫어서 요한점 이 그 거의 뭐 뭐라고 해야 되죠? 이거는 썩은 돌이 됐죠. 그렇게 만들더라도 이쪽에서 변화를 구해서 이쪽에서 좀 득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여기 좀 손해를 봤지만 여기 뚫었고 이쪽 선수를 잡았고, 그러니까 이쪽을 했고, 그리고 이렇게 두면은 그 불리하다 그래봐야 뭐 반집이 또 안 불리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이렇게 뚫어버리는 게 차라리 더 낫습니다. 이게 변화가 적어요. 실전처럼 이렇게 되는 것도 비슷해 보이지만 이 자리가 너무 아프고요. 그리고 사실 백이 여기서 이렇게 대저쳤으면은 흑이 더 나빠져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해서 이런 자리는 절대 뚫지 말자. 우리는 그런 수읽기 못한다. 예, 아마추어끼리는 이 돌이 있을 때는 이거 뚫는 건 이렇게 늘어서 요 한 점이 폐석화되기 때문에 안 두는 거다. 음, 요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뚫는 거 아니다. 이거 뚫을 땐 절대 막는 거 아니고 늦추는 거다. 요것만 우리 기억하도록 하시죠. 예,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